접대를 시작하기 전 머리 접대 모드를 만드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길게 말할 게 뭐 있겠습니까? 바로 갑시다. 그 정신 나간 난이도를 가진 그 정신 나간 모드, 그걸 깨기 위해서는 정신 나갈 수밖에 없어. <laughs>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기회가 백 번이기 때문이죠. <laughs> 백 번 도전하면 한 번 깨지 레어 키키. 아... <laughs> 갑자기 좀 심호흡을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예. 딥하고 다크한 정신 나간 그런 정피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Dark.
<laughs> 속도 머리 속도 주사위 슬로우 플러스 이, 감정 단계가 삼 이상인 상태가 있을 때 추가로 속도 주사위 슬로우 플러스 일 중복 불가. 발톱 주사위 값이 삼십 이상인 공격을 한 번 막음. 합 진행 시 모든 주사위 위력 플러스 이. 특이점 T, 자신의 속도 주사위 중에서 가장 낮은 값을 가진 속도 주사위들을 선택한다. 그 속도 주사위들의 값은 최대가 된다. 패시브만 읽어도 알죠? 예. 정신 나갔어 그냥. <laughs> 아니 저기요, 왜 직원을 두 번 날리시는 거죠? 이거는 진짜 양심이 없어 그냥. 어? 삼 회 청인데 네 대 대고 있잖아. <laughs> 조율자 제나, 한 대상에게 삼 회 이상 공격이 적중하면 다음에게 위력 무효화를 부여한다. 위력 무효화를 가진 상태가 있다면 모든 주사위의 최대값 플러스 이, 최소값 플러스 일. 특이점 M, 공격으로 인한 흐트러진 피해를 절반만 받는다. 체력 오백? 흐트러짐 오백이잖아? 심지어 위력 무효화까지 있잖아? 심지어 디버프도 있어. 하... 진짜 한숨이 나온다. <laughs> 훨씬 나을 것 같아. 조율자 가리온, 대상의 요정 오 당 위력 일 증가. 대상의 모든 주사위는 대상의 속박 삼 당 일 감소, 최대 삼. 얘도 오백이 오백이야? 대체 누가 발톱입니까? <laughs> 요정에도 은근슬쩍 어, 역제 들어왔고, 진짜 한 대라도 맞으면 그냥 졌 생각했는데? 질당해라 이 자식들아. 하지만 이렇게 양심 없는 만큼 우리도 똑같이 양심을 버리겠다. 우리들의 전술은 매우 간단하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누구든지 다 알고 있겠지. 자, 일단은 이거 한 가지만 합시다. 제가 이런 전법을 선택한 이유, 이 자식들 양심이 없어요. <laughs> 아, 한 개. 아, 꼴랑 한 개 끌고 온 거야. 또르마! 오! 오! 너 제법이구나! <laughs> 접대를 시작할 때가 아, 된 것 같구나. 가자, 바랄! 저기 있는 저 작은 녀석을 죽이는 거다! 가자! 나 칠! 응, 막았어! 응, 막았어! <laughs> 머리! 너희들이 우리를 괴물로 만들었다! 죽어라, 이 어리석은 녀석! 어디서 반격을 두드리 하고 있어요? 죽고 싶어! 아! 너는 잘해줬어! 뒷일은 우리한테 맡겨라! 죽어라! 죽어라! 그 자식이 까불어서 그냥 어? 죽고 싶어! 긁어버리고 응 사세! 무한대 압수! 괴종이 자식아 어? 괴종이 자식아! <laughs> 이길 수 있냐고 이 자식! 건방 녀석이 말이야 어? 셀러바리 어? 맞고! 이런 이런 친구 넌 너무 양심이 없어. <laughs> 자식이. 음 맛있군요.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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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내가 너희들의 사랑을 다 받아줄게. 푸른 자양아. <laughs> 너희들이 날 괴물로 만들었어. <laughs> 이연속으로 광역기 선 넘어 그냥. 어?
음.
그래, 나는 바랄을 믿는다. 바랄이 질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는다. 가자 바랄! 이십칠 코라체! 아 잠깐만, 아 근데 철병이 졌다고! 와, Holy Jesus. 어, 비겼네 제일 Wow. Jesus. 아 무효화, 응 무효화. 십구. 어, 죽고 싶어 그냥. 어. 무한대 압수 압수. 와, 이 자식 양심이 없다. <laughs> 와, 와, 어지럽네 진짜. 아유, 진짜. 어휴, 졸라 패야 돼 그냥. 영혼까지 패야 돼 그냥 아주 그냥. 어? 죽어 이씨. 방어 자세를 좀 버릴까? 에, 너무 힘을 숨기고 있다 보니까 좀 불쾌하네요. 와, 오케이 떴다. 와, 에? 삼일청과 펼쳐 더블유를 동시에? 개념이 없어? <laughs> 응, 백 퍼센트 한 걸 내가 이겨. 아 그리고 사슬이 안 떴네? 이번만 얘 흐트러뜨려야 돼. 변신을 할까? 아니야 근데 아 잠깐만, 얘 꼭 공격 맞으면 위력 무효하잖아. 위력 무효화된 보라 눈물? 방어로 버티는 게 낫잖아. <laughs> 막아내! 어우야 맞아. 오야 막았네? 진짜. 어, 잠깐만, 얘들아 진정해. 진정하십시오. 일단 이겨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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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같이 흐트러지면 채워주고. 아, oh yes, oh yes, 오, 오 이게 머리표 마사지인가? 찰지고 아니야 기동 자식아, 내 손 흐트러질 것이다. 아, 뭐. <laughs> 일단 니네 뒤지고 한번 데려간다 이 자식아. 건바지가 짝이 없어. 삼십이, 응, 우리 삼십삼이야. 죽고 싶어 그 죽고 싶어 자식이 말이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졸라 패 그냥. 일로와 일로와 그냥. 어? 요거 빡대일 자식아 일로와 씨. 아 그리고 속도세가 하나씩 늘었다. 조졌다리. 아, 아 진짜. 어 근데 잠깐만, 공포라는 게 디버프구나. 그럼 방어자세 풀면 안 되네? 아유 젠장. <laughs> 이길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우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두 번째 세 번째 맞아도 돼. 잠깐만. 아 <laughs> 진짜 졸랐어 진짜. 와 정신 나갔네 그냥. 그리고 아, 어, 어, 아파요. 어, 아, 어, 어, 십. 이게 만해 진짜로. 아닌가? 육, 칠, 팔, 구. 아 양심이 없구나 내가. 아, 양심 없을 수도 있지 자식아. 짜차! <laughs> 푸시고 그렇지. 혈청 자식 말이야. 우리 까무소양 자식이 죽어 이씨. 괴종 자식아 죽어. 좋아 지금 완전 계획대로 되고 있어. 바로 죽기만 우리가 이겨. 근데 이거 일 무대보다 더 쉬운데? 사슬을 한 번밖에 안 써. 사슬 한 번밖에 안 쓰니까 개쉽네 이거. 바라를 가자. 너네도 깨진 주사위로 광기 맞아봐. <laughs> 자 들어가자. 종말스 깨진 주사위로 낙타. 아, 어, 어, 아, 어, 어, 오, 저 까무소야. 어, 죽고 싶어. <laughs> 이제 광역기 최소 최대값 증가하고 이십팔에서 삼십이. 응, 연속 절단이야. <laughs> 자, 광역기 한번 가뿐하게 막아볼까? 응, 삼십. 응, 사기. <laughs> 아이고야. 야, 어떻게든 우리 탱크 죽이려고 그냥, 어? 아주 바로 가고서 그냥. 아이, 왜 못 이긴다. 아이, 알아. 어, 그렇지. 체력 채우면 그만이야. 에, 푸른 자야 불러서 보라 눈물이야, 이 자식아. 머리 조작 그냥 누격해버리고 그냥, 어? 슬슬 오는 게 느껴지나? 그 녀석이 오는 게 느껴지냐고. <laughs> 그리고 이제야 부랴부랴 두 개씩 잠글라 하는데 유티피아라 내 이겨. 머리 녀석들이 쩔쩔매는 모습이 아주 그냥 보기가 좋구나. 음, 아 근데 못 이겼다고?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여섯 잔데 왜 못 이기냐고. 어? 아, 어, 어, 이 단계 머리? <laughs> 아, 질 수 있지. 그리고 아, 합박으로 깜빡했다. 아, 아, 얘가 광역에 썼을 때 그 다음 막 얘가 광역에 쓰지 않았나? 설마? 휴. 홀 죽었다가는 어, 좀 머리 아플 수 있어요. 어, 그래. 압수. 아야야야야야야. 어, 음. 아, 때려봐. 백나 때려봐. 어, 약점이었네? 어, 근데 왜 영 데미지일까? 어? 왜 영 데미지일까, 이 자식아? 오! <laughs> 여행 가자! 도착! 그것도 뭐 단단하다 진짜. 하지만 올리비에 독주가 시작된다. 아, 그나저나 이거 비지 말라는데? 전투요원이 나중에 가면 배터리가 터져. 들어가자 지옥으로. 짜식아. <laughs> 아, 때려봐. 응, 네 체력 더 아파. 너가 때리는데 왜 너 체력이 더 달까? 가갔다 야. 찔러버리고 이 자식아. 와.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빛이 좀, 좀 말라고 있어. 배터리 다 되고 있어. 아, <laughs> 가볍게 막아보자. 이십구. 응. 빨간불 빼고 다 막았어. <laughs> 탱커님이 탱커를 제일 못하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이 상태가 말이 됩니까 지금? 예? 아영 자식아 죽어라. 음. 오, 고조 데미지 달달하 그냥. 어, 밀어버리고. 어! 아, 그래 그래. 너무 가까워서 좀 우리 살짝 거리두기 하자. 그래. 누가 더 아픈가 해봐. 그래. 어, 십육. 어, 십육. 어, 십육. 아, 바라라. 바라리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 한모 연속절단은 끝나지 않는다고 보이. 가리온씨 사기 실컷 쳐보십시오. 때려주고. 어, 영데미지야. 십구 차례 못 가는 흑옥제. 너너너 졸라 패. <laughs> 이것도 졸라 패는 거 아니야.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괴수가 있대. 괴수가 십오에 데미지 주면은 이거 올리비에가 죽는데? <laughs> 야, 빨리 죽여. <laughs> 빨리 빨리 죽여. 빨리 빨리. 뭐야? 어? 어? 뭐지? 어, 어쨌든 게이드. 어, <laughs> 힘을 숨기고 있었나 보네. 아, 시크릿 패시바 터, 터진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괴수의 황혼! 옆집 끼우세요 황혼! <laughs> 빨리 때려! 너 목숨 이박밖에 안 남았어! 기도 빼내주고! 그렇지! 졸업해! 피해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아! <laughs> 체력이 복사 안 된다고! 아, 체력 진짜 쭉쭉 찬다. 응, 근데 영 데미지. 응, 너가 더 아파? 어, 조금 돼. 어? 철벽 이 자식아. 뭐야, 이 자식아. 무작가대, 씨, 뭐. 와, 이것이 바로 괴수? 진짜 괴수다, 이 자식아! 야! 멀리 안 나간다. 에, 직원, 이 자식아, 직원. 그래, 직원, 이 자식아, 직원. 직원, 이 자식아, 직원. <laughs> 람각, 이 자식아, 람각. 네 목숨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영혼디래. 됐어. 졸업해. 그렇지. 아. <laughs> 비록 열화됐다 하더라도 혈청 개사기입니다. <laughs> 푸른자야 보라노보다 개사기고! 내가 그리던 큰 그림 그대로 머리 하드 모드 그냥 컷. 왜 발알 풀 빗댄 거야? 버그인가? 하지만 버그도 비나님 앞에서는 의도된 상황이다. <laughs> 자, 그렇게 해서 머리 모드 역시 비나님, 역시 철학청, 그야말로 머리를 찢어버렸다. 아, 이것도 천장이 있네. 아, 마음에 안 드네. <laughs> 한 글씨 더 볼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바로 이렇게. 와, 진짜 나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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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게 아닌데. <laughs> 똑딱. 오. <laughs> 이 머리 애들도 안 거지. 누구한테 줄을 서야 되는지 그냥 안 거지. 아니, 그때 그 성능 그대로라고? 아니 이거. <laughs> 그렇게 해서 다시 모인 삼인방. 이 녀석들이 갖고 있는 사기 성능으로 누굴 찢을지 벌써부터 기대되는구만. <laughs>